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믿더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열매와 기도, 열매와 기도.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건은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종려주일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나오셔서 건너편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묵으시고 다시 또 성전을 향하여 내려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보고 치장하신 터에 열매가 있나 보러 갔는데 없어서, 잎은 무성한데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어서 저주하였죠. 그리고 그 다음날 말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이제 이방인의 뜰을 갖다가 지나가는데 그 이방인의 뜰 가는데 보니까 많은 장사꾼치가 와 있어요. 장사꾼들이. 거기 보면 양을 팔고 또 환전을 하고 뭐 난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거룩한 성전이다 하면서 다 그 상을 뒤엎어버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두 가지 사건을 오늘 좀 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은 아직은 이게 사순절에 지금 보내고 있는데 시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3월 마지막 주간인데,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 새벽 예배 때 마가복음을 지금 보고 있어서 아직 여기 11장까지 오려면 좀 시간이 더 있지만 제가 좀 당겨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공개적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봐라 하듯이 오셨어요. 조용히 뭐 아무도 모르게 밤중에 이렇게 오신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보는데 당당하게 오셨어요. 그리고 자발적으로 오셨어요. 등 떠밀려 오신 게 아니에요. 스스로 그날을 정해놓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오실 때 나귀 새끼를 탔어요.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왕이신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 마카비와 같이 혁명을 일으켜서 그 땅을 다시 회복시킬 메시아를 기다려서 그 왕은 뭐 백마 같은 것을 타고 올 줄 알았는데 나귀 새끼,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본 적 없는, 그 의미는 겸손한 왕으로 오신 거죠. 공개적으로 자발적으로 그리고 겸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겸손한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하고는 전혀 달라 보이는 두 가지 사건을 오늘 말씀 속에서 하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그 상을 다 뒤엎어버리고 말이죠. 겸손하신 예수님이 하시기에는 맞지 않아 보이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왜 특별히 의지적으로 이 일들을 행하셨을까? 굳이 뭐예요? 그 안에 교훈이 있고 가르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은 마지막 이제 당신이 떠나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사건들이란 말이죠. 이것은 마치 이제 2000년이 지난 지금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무엇인가 또 말씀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오늘 이미 설교 제목에 답이 다 들어있어요. 주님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원하는 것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예요? 뭐예요? 앞에 써놓고서 열매. 또 하나는 뭐예요? 기도. 당신의 성격, 성품과는 전혀 달라 보이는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마지막 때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무화과 때가 아직 되지 않았다라는 말씀에 또 포인트를 맞추지요. 무화과 때가 되지 않았다. 무화과 열매는 때를 따라서 열매를 맺는데 보통 파게라고 하는 것과 테에나라는 것이 있어서 파게라는 것은 처음에 맺는 열매라 맛이 없어요. 시고. 그러나 이것은 가난한 사람들이 따먹어 주어야 해요. 그러면 그 무화과나무 주인인 사람들은 나중에 다시 나는 것, 그게 테에나라고 하는데 그것은 달고 맛있어요. 그걸 따먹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도 그래서 겨울 내내 먹지 못했던 단맛을 여기서 처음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여호와께서 이 말씀 속에 보면 이 무화과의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갖다가 곡해하면 안 돼요. 이 때는 어때냐라고 할 때에 좀 이따 다시 자세히 보겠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고 넘어간다면 이때는 이 테에나가 아직 맺어지지 않은 때였을 뿐인 거지 파게는 아직 열려야 되는 때예요. 가난한 사람이나 누구든지 그 사람의 것이 아니지만 그 나무에서 자연스럽게 따먹을 수 있는, 오히려 도움이 되는 그런 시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파게조차 없는 그런 때예요. 벳바게라는 말의 바게가 파게라는 말이죠. 자, 어쨌든 이 말씀 속에서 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서 그 나무를 저주해서 말라 죽게 만드셨어요. 이 사건 때문에, 뭐 이 사건 때문은 아니고 이 사건까지도 열거해서 어떤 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즉 예수님을 아주 평가절하했어요. 그 철학자의 이름은 노벨상까지 받은 사람인데 버트란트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저서가 있어요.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이 사람이 나는 왜 예수를 안 믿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조목조목 쓰고 있어요. 거기 보면 그래요. 예수님을 신뢰할 수 없는 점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 열거하는 내용 중에 특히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저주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국만 선포하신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저주도 하셨고 예수님은 책망도 하시고 예수님은 지옥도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이 지옥을 이야기하고 저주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잔인하고 공포심을 갖다 조장하는 그 예수를 믿을 수 없다. 차라리 소크라테스를 믿겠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크라테스보다도 평가절하한 사람이 버트란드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그의 행동과 그의 말 속에서 우리를 갖다 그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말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무화과를 저주하는 것과 지옥을 선포하는 얘기 속에는 뭐가 밑에 깔려 있냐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하심의 발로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부분은 생각하지 못하고 터치하지 못하고 그냥 보여주는 사건만 가지고 하나님은 공포심을 갖다가 유발하여서 주장하여서 사람들로 믿게 하는 그런 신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가 존경한다고 하는 소크라테스를 보면 또 그의 생애를 보면 그의 말이 얼마나 모순덩어리이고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가 그렇게 존경한다고 하는 소크라테스는요, 자유롭게 사창가를 드나들었고 동성애를 즐기고 첩을 두어서 아들을 둘이나 낳았어요. 그의 부인을 세계 3대 악처라고 하잖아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도 성적인 방종이 심한 사람이었어요. 여성의 성적인 해방을 외쳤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혼외정사를 일삼았어요. 그리고 4번이나 이혼을 하고 이 사람도 동성애를 일삼았어요. 그런 사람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포심을 유발한다. 사람들을 저주한다. 지옥이라는 걸 갖다 이야기한다. 자기 갈까봐 무서워서 하는 소리 아닐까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못 믿겠다는 말 아닐까요? 자, 또 한 권의 책을 갖다 소개하겠습니다. 또 한 권의 책은 뭐냐면 존 스토트 목사님이 쓴 책이에요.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입니다. 옆에 사진도 있을 거예요. 한번 누르면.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 이 앞에 이 말씀, 이 책을 갖다가 반박하기 위해 쓴 것처럼 썼죠. 자, 이 버트란드 러셀이라고 하는 백작이 사우스 런던의 배터시라는 시에서 시청 앞에서 광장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에 대해서 대중연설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호응하니까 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쓴 책이 이 책이고 노벨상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 그걸 옆에서 가만히 듣던 청년이 바로 존 스토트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그가 쓴 책이 뭐냐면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 이건 앞에서 말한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에 대한 반박 하나하나 조목조목 반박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그 책을 쓰지 않고 논거를 갖다 짚어가면서 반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가 놓치고 있는 부분을 찾아내는 거예요. 즉, 이 모든 것 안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이 사건은요, 공포심을 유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나 안 믿으면 너도 이렇게 말라 죽어. 잘 믿어. 이렇게 공포심을 유발하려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보인 시청각적인 교육이 아니에요. 자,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저주 사건은 열매 없는 무화과를 책망하는 내용이에요. 그 열매 없는 무화과는 누구냐면 바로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유대인들, 또 유대교, 외식주의에 빠져있는 유대인들, 또 유대교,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을 상징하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경작하시는 일을 많은 사람들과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관심과 수많은 노력을 다 쏟아부어서 그들을 청지기로 삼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세상을 갖다가 회복하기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때가 되어서 그들에게 열매를 찾으러 갔더니 아무런 열매도 맺지 않았어요. 이파리만 무성해요. 즉 하나님의 계획이 물거품으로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즉 선민사상에만 빠져있는 이 사람들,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심판의 메시지를 갖다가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때가 되었다, 때가 되지 않았다 하는 이 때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로 나누어집니다. 크로노스는 째깍째깍 하고 있는 지금의 우리가 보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 카이로스는 거기에다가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여서 각자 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느끼는 그 시간의 개념을 이야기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이 개입하는 그 때를 말하는 거죠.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일하시는 때를 말합니다. 누구에게나 이러한 크로노스의 시간을 갖다 공평하게 주어주셨어요. 즉 우리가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정해져 있는 시간 공평하게 주었어요. 그러나 그 주어진 시간을 갖다가 우리는 어떤 사람은 24시간을 48시간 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24시간을 1시간도 못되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또 그 24시간을 아무 의미 없이 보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24시간 동안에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시간을 부여하셨지만 그 의미가 다 다르고, 우리에게 주신 그 모습이 다 다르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해야 할 그 모든 환경들이 다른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으실 텐데 여러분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어떻게 쓰고 계십니까? 이제 하나님은 유대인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으신 거예요. 즉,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말라버리게 한 사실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이제 다른 시간의 때로 다른 사람을 통하여 일하겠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을 향한 다른 복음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누구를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셨잖아요. 즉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방의 문을 여는 새로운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것을 저주한 것처럼 말라버리게 하고 쓸어버리고 깨끗이 치워버리신 사건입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보면 거기 이제 해설자와 크리스천이 나오는데, 이 해설자가 크리스천을 갖다가 한 정원으로 인도를 합니다. 근데 그 정원에 가보니까 거기에 한 나무가 있어요. 근데 겉은 아주 무성한 잎이 많아요. 근데 가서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는 텅 비어있고 썩어버려 있는 거예요. 그때 그 해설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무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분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이파리만 무성했던 무화과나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크리스천이라고 말하지만 입으로만 얘기해요. 입으로만. 성경에 이런 사람들을 갖다 여러 군데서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면 고린도전서에 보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했어요. 바로 그 꽹과리 같은 사람이에요. 또 성경에도 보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세 번째, 이 겉으로는 오랜 시간 금식하고 기도하지만 바리새인들처럼, 그러나 안으로는 불경스러운 행동과 생각이 가득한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이에요. 또 이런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입만, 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이들이 바로 버트란드 러셀이 말하는 그 말에, 즉 나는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가에 대한 그 말에 힘을 실어주는 열매 없는 사람들이에요. 누가복음 6장 43절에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누가복음 6장 44절에 보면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 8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 이야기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더 이상 세상의 욕심의 열매, 정욕의 열매, 죄의 열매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 안에서 성령의 열매, 전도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그거 찾으신답니다. 열매를 한번 내놔봐라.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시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찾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물으실 겁니다. 내 열매는 도대체 어디 있느냐?
그 순간에 우리의 열매를 보여드림으로 칭찬과 상급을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무것도 내놓지 못하거나 아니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욕심의 열매, 정욕의 열매, 죄의 열매 같은 거 내놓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고 저주받는 시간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열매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소리가 들려야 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먼저 성전에 들어가면 보이는 마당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바로 이방인의 뜰이에요. 이방인들 중에 이 유대교가 된 사람들, 소위 말하면 이제 입교한 사람들이 거기서 예배할 수 있는 곳이에요. 기도할 수 있는 곳이죠. 그런데 그 이방인의 뜰에 예수님이 딱 들어가니까 거기가 어떻게 되었냐면 시장바닥이 되어버린 거예요. 재물을 갖다가 파는 시장이 되어버리고 환전하는 시장이 되어버린 거예요. 물론 먼 지방에서 재물을 갖다 가지고 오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거기서 양도 팔고 비둘기도 팔고 그래요. 흠없는 것을 갖다 바쳐야 되니까. 그리고 또한 거기서 성전에 내는 화폐와 또한 로마 사람들이 준 로마 시저의 얼굴이 있는 세상에서 쓰는 화폐가 달라서 그 화폐를 바꾸어서 하나님 앞에 성전세로 올려드려야 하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런 일들을 통하여 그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장인 전 제사장 안나스가 이권을 챙기고 있는 거예요. 그걸 말이요? 주머니 챙기느라고 정신없이 장사꾼이 돼버린 거예요. 사람들을 온전히 예배자로 세우기 위해서 도와주는 역할이 아니라 그 핑계로 자기 주머니 채우고 있는 사람이. 제물은 더 비쌌고 성전세를 위한 세겔은 5분의 1이 더 비쌌습니다. 더군다나 이곳은 어느 곳이에요? 이방인의 뜰이에요. 즉 이 장사꾼들이 차지하고 있는 바람에 이 이방인들이 여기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이방인들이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먼저 선택한 것은 너희들만의 하나님이 되어줄 게가 아니라 너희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도리어 이방인의 뜰까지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를 갖다가 장사꾼들의 땅 시장터로 만들어 놓고 이방인들이 못 들어오게 가로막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갖다 믿어야 하는데 믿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혹시 이방인들을 갖다가 세상 사람들을 교회 앞에서 문을 딱 막고 서 있는 사람 아닙니까? 야, 아무개 저 사람 같았으면 난 예수 안 믿을 거야. 저런 사람이 믿는 예수 나도 안 믿어. 그런 소리 듣고 있지 않습니까? 별거 없네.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모습 보니까 뭐 나랑 뭐 다른 게 하나도 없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혹시 여기 있는 이 사람들 같아서는 안 됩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마 오산의 그 오색시장보다도 더 떠들썩거렸을 것입니다. 이방인의 뜰도 엄연히 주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해야 하는 성전인데 말입니다. 17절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상을 다 엎어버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다. 그런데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하면서 엎어버리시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기도 소리로 가득 차야 합니다. 그래서 온갖 싸우는 소리, 호객하는 소리, 비싸니 싸니 흥정하는 소리, 이런 것으로 가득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듣기는 들리는 그런 소리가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나고 있으면 안 된다. 서로 싸우고 멱살 잡고 네 거 내 거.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다 엎어버리고 쫓아내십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 주일절 설교, 신앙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초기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다시 리셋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이제 메시아로서 성전에 대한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시는 겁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저버렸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하나님을 저버린 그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리기 위해서 에스겔을 세우십니다. 그래서 성경 에스겔서는 전체 보면 에스겔서의 끝 시작한 어떤 부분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나 새로운 환상의 사건이 보여지기 전에 항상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되. 그게 64번이나 나와요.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르시고 또 이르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서에만 64번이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해야 될 때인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희 교회가, 여기서 말하는 교회가 꼭 우리 예수소망교회 이 예배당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입니다. 거룩한 성전이에요. 우리 안에 더러운 세상의 것들로 가득하고 오물로 가득하고 시끄러운 소음으로 가득하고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임하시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물어야 합니다. 우리와 교제하고 싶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싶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와 일하고 싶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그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러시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고 또 우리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찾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주여 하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합니다.
자기들끼리 세상에서 어느 사람들처럼 그렇게 떠들어대는 소리, 그런 꼴이 아니라 정말 어처구니 없죠. 하나님께서. 주님이 내 마음에 귀를 딱 기울여 봤더니 주님을 찾는 소리는 안 나오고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안 들리고 뭐가 그렇게 시끄러운지 세상 것으로 가득해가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세속화는 결국 우리의 영적인 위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뭐 이야기하지 않아도 많이 듣죠. 유럽의 교회들 이야기 듣잖아요. 유럽의 수많은 교회들, 으리으리한 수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그 대리석으로 짓고 각종 금은보화로 채워넣었던 그 성전들이 사람들이 비어서 이제는 도서관이 되고 전시관이 되고 심지어 술가게가 되고 춤추는 클럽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한참 그 말씀 속에서 생각하고 전해야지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제 마음에 퍼뜩 정신이 들었어요. 오산에도요. 이쪽 1단지 쪽에 가다 보면 교회 하나가 없어지고 그 십자가 달려있던 탑에 마트라고 크게 써있는 곳이 하나 있어요. 또 저쪽 그 송탄 쪽으로 가다 보면 큰 교회가 마트로 바뀌었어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남의 이야기. 주님은 우리 교회에서 이 기도 소리를 듣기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기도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봉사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봉사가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자기 자랑일 뿐입니다. 먼저 기도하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무릎 꿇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주님하고 친밀한 관계가 되셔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된 자를 통해서 일하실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들의 봉사를 통하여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뭐부터 하자? 기도부터 하자. 어느 직장에서 식사를 마치고 직원들끼리 모여서 3, 3, 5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하나 한 직장인이 들었어요. 들은 뭐라고 하냐면 기독교인들은 다 위선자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기독교인인데. 그래서 안 되겠다 큰 마음을 먹고 그들 앞에 나섰어요. 왜 기독교인들이 다 위선자라는 거야? 나 같은 사람도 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그 중에 한 사람이 말합니다. 그러면 자네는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십니까? 그럼 당연히 믿지. 그럼 그렇다면 자네는 나를 위해서 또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어려운 우리 회사를 위해서 맨날 기도하겠네? 이 사람이 뜨끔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요. 거봐, 기독교인들은 다 위선자라니까. 기도하면 응답한다면서 기도를 안 해.
1차 세계대전 때 한 독일군 장교가 치명상을 입어서 죽기 직전이에요. 그리고 군 병원에 들어왔어요. 간호사가 열심히 간호를 하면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장교님, 제가 기도해드릴게요. 그러자 그 사람이 웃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언제까지 기도할 수 있는데요? 그러자 그 간호사가 이야기합니다. 저는 얼굴도 보지 못한 한 공작 부인의 아들을 위해서 12년 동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그 집의 아들의 유모였는데 그 아들이 예수를 믿지 않아서 자기에게 그 아들이 예수 믿게 기도하라고 해서 제가 12년 동안이나 그 이야기를 듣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엄마 이름은 테레사입니다. 그 장교가 어떻게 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자기예요. 하나님을 안 믿고 부인하고 살았던 자기였는데 죽기 직전에 그 여인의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군요. 난 이제부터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눈을 감았어요. 여러분의 기도가 언젠가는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더 이상 속 빈 감정이 아니라 주님이 찾으시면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이 많은 풍성한 전도의 열매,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예수소망교회는 세상의 소리, 세상의 모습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깨끗이 청소하고 정화시켜버리고 하나님을 찾는 소리, 찬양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소리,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